육재흥. 자, 헬본 잡는 방법. 제일 먼저 창을 하나 꽂아요. 패턴을 봅니다. 뿌리죠? 붙습니다. 이때 폭발합니다. 빠져요. 다시 창을 던져요. 뿌립니다. 붙어요. 창을 뽑아요. 폭발합니다. 빼요. 취해. 화이트. 다시 보스를 봐요. 패턴을 봅니다. 따라오죠? 폭발합니다. 피해요. 창을 던져요. 돌 던지죠? 가까이 붙어요. 창을 빼요. 폭발하죠? 공 던지네요. 붙어요. 옆으로 피하면 됩니다. 빼요. 때리면 됩니다. 어때요? 헬본 어렵지 않죠? 솔로도 창 하나로 잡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바로 교전. 오케이. 뭐야, 붙어주질 않네? 나갑시다. 헬본을 잡는 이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절대 욕심 부리지 않는 거예요. 내가 창으로 한 대 더 찌르겠다고 찌르는 순간 몸에 불이 붙습니다. 그래서 fireball을 던지는지 아니면 자폭을 하는지 그 패턴만 두 가지를 잘 보시면서 창 던졌다가 뺐다가 왔다 갔다 하시면은 순식간에 잡을 수 있어요. 오케이? 여러분들 이제 지옥 출신 헬본 어렵게 잡지 마세요. 자, 여러분 헬본 잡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창만 있으면 됩니다. 심지어 솔로도 잡을 수 있어요. 일단 거슬리는 거 하나 없애주고, 자, 보십시오. 제일 먼저 이 친구가 어떤 패턴을 보여주는지 봐야 됩니다. 불 뿌리기 두 번, 세 번 뿌립니다. 찔러요. 터뜨리죠? 피합니다. 네, 맞아요. 그리고 붕대로 달리면서 오케이 오케이. 자, 한 번 더. 제가 한 가지 실수를 했는데, 자, 이 불 뿌리기 패턴일 때 자, 패턴 파악하죠? 오케이, 터지죠? 피합니다. 자, 다시 붙어요. 자, 불 뿌립니다. 옆으로 돌면서 찌르면 돼요, 그냥. 음, 여러분 그냥 트리오 하세요. <laughs> 얘는 솔로로 잡으려면 음, 딜찍누밖에 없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런 개 같은 공략이 어딨어. 오케이 오케이. 음, 좋았다.
아, 뭐하는 거야 육재흥. 제대로 마스터 안 해? 딴 걸 공략이라고? 이 버러지가? 아, 어젯밤 꿈에서 돌린 시뮬레이션에서는 성공이었는데 다음에 보자 에이트! 야, 근데 나 솔로 하는데 이거 번트레이드 이거 있어봤자 뭐하냐? 이게 특성에다가 갖다 대고 있으면은 그 풀피로 회복시켜주는 건데 난 어차피 죽었다가 부활할 때 그냥 바로 풀피인데 어차피 한 번 죽고 나면 쓸 일이 없는데 이거 어디다 쓰지? 어? 어? 버려야겠다. <laughs>